아이쿠, 꼰대 아이쿠입니다. 날이 제법 더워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제가 방송을 시작한 지 이제 일 년이 되는 주인 것 같습니다. 제 나름대로 일 년을 보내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나 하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또 한편으로 즐거웠던 일도 많았고 한편으로 놀라는 일도 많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뭐 그런 여러 가지 감회 어린 여러분들의 반응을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제가 일 주년을 맞으면서 특별히 준비한 뭐 특별한 이벤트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예, 제 나름대로는 조금 중요한 말씀을 어, 드릴 기회가 돼서 오늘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이 책을 소개할까 합니다. 그 take away라는 책인데요. 제가 이천구 년에 출판한 책입니다. 출판을 한 목적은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저는 많이 배우지도 못하고 또 주변 여건도 좋지 못해서 늘 이렇게 무언가를 팔거나 또 나 자신을 팔거나 물건을 팔거나 어떤 시스템을 팔거나 이렇게 파는 일을 많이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파는 일을 할 때마다 아, 이거 어떻게 팔아야 되지 하는 그런 그 두려움 같은 걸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 한 좋은 예로 제가 아주 젊었을 때 그 유아용 어린이 그림책을 팔게 됐는데 외판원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근데 그럴 때마다 제가 이렇게 집집이 다니면서 초인종을 누르잖아요. 그럼 그 초인종을 누르는 손이 막 떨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초인종을 눌리자마자 저쪽에서 뭐 안 사요, 왜 그래요, 누구예요, 왜 왔어요, 뭐 이런 공격적인 반응이 나오고, 그 반응에 답변을 하다 보면 이제 자꾸 마음이 약해지고 이렇게 떨리니까 아무도 나를 환영해 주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그 세일즈 하는 마음이 너무 이렇게 불안해지고 초조해지고 뭐 그러면서 이렇게 벨을 누르는 손이 떨리게 되는 거죠. 어 제가 그 모 잡지사에서 그 수기 모집을 하는 일이 있었는데, 그때 그 벨을 누르는 떨리는 손이라는 수기를 가지고 입상을 했던 일도 한번 있었는데요. 저는 평생을 뭔가를 팔고 살았습니다.
근데 그걸 이제 판매를 오랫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걸 이렇게 사달라고 매달리거나, 아, 이거 좋다고 막 이렇게 억지로 이렇게 좋은 점만 이야기하거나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뭔가 좀, 어, 합리적으로 판매를 잘 할 수 있고 또 합리적으로 판매를 이렇게 리드할 수 있는 어떤 학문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마침 구십이 년도에 미국을 가게 되고 구십사 년부터 그 미국의 메이저 프랜차이즈 사업을, 프랜차이즈 라이센스를 팔고 점포를 열 수 있게 이렇게, 어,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하게 됐다고 전에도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그런 사업을 하면서 제가 그 회사로부터 regional owner, 다시 말하면 엘에이 지역에 판타스틱 샘즈라는 프랜차이즈 라이센스를 팔 수 있는, 어, 권리를 받으면서 걔네들로부터 훈련을 받았죠. 그 훈련이 그 라이센스를 판매하는 기술을, 어, 훈련을 받는 교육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게 그 take away라는 기술이었죠. 그, 그 take away는 그때 당시 저한테 아주 대단한 쇼크를 주는, 아, 그래서 저는 그 take away 강의를 듣고 난 다음에, 아, 이제 나는 이 세상에 팔 수 없는 것은 없겠다. 무엇이든지 다 팔 수 있겠다. 그리고 내가 강매하거나 팔아달라고 사달라고 매달리지 않더라도 그 사람이 살 수 있도록 만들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실질적으로, 어, 이 take away는 지금까지 내가 수많은 세일즈 행위를 해왔는데 나를 팔거나 회사를 팔거나 물건을 팔거나 시스템을 팔거나 뭐 여러 가지를 판매하거나 했는데, 그럴 때마다 이 시스템을 써서, 어, 제가 비굴하지 않고 또 판매에 대한 부담을 많이 느끼지도 않으면서 상대방이 그걸 꼭 필요로 하겠다고 이렇게 느껴서 그걸 사게끔 만드는 판매 기술이라고 해야 되나요? 세일즈의 어떤 철학 뭐 이런 거를, 어, 배우게 된 거죠. 그래서 제 혼자 그걸 알고 있기가 너무 안타까워서 국내에 수많은 사람들이 세일즈를 하고 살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이렇게 뭐 구걸 판매를 한다거나 또 강매한다거나 아니면 부담을 주는 판매를 한다거나 또 뭐 억지로 판매를 한다거나 뭐 이런 일들이 많았는데, 아, 그런 일들을 볼 때마다, 아, 저게 저렇게 하면 결국은 오랫동안 할 수도 없고 또 결과도 그렇게 보람을 느끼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결국 이제 그 일을 오래 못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저는 조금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능하면 우리 젊은이들이 혹은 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혹은 어떤 물건을 팔거나 어떤 시스템을 소개하거나 혹은 자신을 팔거나 뭐 자신을 소개하거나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더, 어, 상대방이 자기를 더 효율성 있게 보고 또 자기가 상대방에게 어떻게 하면 더, 어, 가치 있게 느껴지게 만들고 또 상대방이 어떤 자세를 가졌을 때 자기가 팔려고 하는 또 자기가 상대방에게 주려고 하는 그 어떤 기능이나 가치나 또 어떤 물건이나 또 어떤 뭐 철학도 좋고요. 뭐 그런 것들을 줄 때 어떤 자세와 어떤 기술이 필요한지를 조금 가르칠 필요가 있겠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그때 당시 제가, 어, 특별하게 뭐 이렇게 교단에 서서, 어, 뭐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는 위치도 아니었고, 뭐 저는 사업을 하는 사업가에 불과했기 때문에, 어, 단지 이제 저희 회사에 그 세일즈맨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저희들도 이제 미용 상-, 용품을 팔았고, 그 미용용품을 뭐 미용 재료상을 통해서 팔기도 하고, 미용실을 통해서 팔기도 하고, 또 매스마켓에는 뭐 홈쇼핑도 하고, 뭐 백화점에도 납품을 하고, 뭐 유통 판로가 굉장히 다양했는데, 그런 다양한 유통 판로를 정할 때마다, 어, 모두, 어, 저는 이 take away 시스템을 가지고 상대방과 논의하고 상대방에게 내 물건을 전달하기 위해서 개념을 설명하고 그 파-, 어, 판매 시스템을 설명하고 이렇게 하면서 파트너를 정해왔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정한 파트너는 쉽게 무너지거나 쉽게 실패하거나 뭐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랑 오랫동안 같이 거래하게 되고, 제가 처음에 이 미용 거래를 할 때만 하더라도 무자료 거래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었거든요. 이천 년도 초기에는. 그리고 뭐 외상 거래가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고, 심지어 그 외상을 뭐 이 년씩 줘야 거래처 하나를 뚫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시장이었는데, 제가, 어, 이 take away 전략을 써서 외상도 하지 않고 또 무자료 거래도 하지 않고 투명하게 거래를 하면서 또 세금도 다 내면서 일방적으로 하지 않으면서도 그 사람으로 하여금 사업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어떤 의미로 보면, 어, 뭐 외상으로 물건을 거래하는 그 사람들의 그 물건 판매를 보면 그 외상으로 그냥 물건을 던져놓고 가고 또 대금을 지불하지 않은 그 물건의, 그러니까 아무래도 신경을 덜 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판매하는 사람이 판매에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 물건이 역으로 또 안 팔리게 되고, 그런 또 외상으로 두고 간 물건이 또 그렇게 계속 쌓이게 되고 뭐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데, 저는 그 시장을 뚫고, 어, 새로운 거래처를 확보하고 그 사람들도 윈윈하고 나도 윈윈할 수 있게 제 물건을 쓰는 거래처가 사업이 잘 되고 성공하고 하는 것들을 만들어주고 보여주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어, 제가, 어, 성공한 사례들을 많이 만들어냈었거든요.
이 take away는 매달리지 않고도 팔 수 있다. 매달리지 않고도 상대방으로 하여금 나를 선택하게 할 수 있다 하는 그러한 기술적인 부분을 어떻게 만들 수 있고 어떻게 진행하는가 하는 절차를 제가 나름대로 경험을 토대로 해서 여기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대단한 책은 아닙니다만 판매를 해야만 되는 조금 큰 프로젝트를 짜는 사람, 뭐 그리고 또 이게 뭐 판매 기술을 한꺼번에 갑자기 바꿀 수 있는 그런 뭐 한 건 아닙니다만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이거든요. 그런데 출발을 어, 처음부터 이렇게 어떤 철학을 가지고 어떤 기술적인 어, 근거에 의해서 시스템을 짜고 사람을 설득시키고 가르치고 하다 보면 어, 이렇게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take away를 어, 권해드리고 이 take away 책자를 서점에, 특히 뭐 교보 서점 같은 데에 아마 준비가 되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시면 구매하셔서 한번 읽어보시고 이 take away를 왜 제가 가르치려고 했고 이 take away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것을 선물하려고 하는지를 여러분이 조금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조금 있어서 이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뭐 이 책에 나오는 내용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는 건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고요. 어, 저는 단지 이 책을 소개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이 책을 공부하고 여기에 나오는 내용을 가지고 어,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몇 명 이렇게 모임을 주선하시거나 하시면 제가 특별 강의를 한번 해드릴 용의도 있고, 어, 이 세일즈 기술에 관련된 특강이라 그럴까요? 뭐 요 take away 기술에 관련된 그런 것들은 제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보면 바이크를 체험하게 해준다거나 혹은 뭐 자전거를 같이 한번 타본다거나 혹은 뭐 자동차를 타본다거나 뭐 이런 제가 나름대로 체험하는 프로그램을 몇 개를 하긴 했는데요. 재밌게 반응을 해주셔서 뭐 그런 분들하고 또 사교도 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만, 오늘 이 take away 책자를 소개하는 것은 또 다른 체험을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어, 제 나름대로는 어, 학력이 많지 않고 많은 지적 학습이 있었던 사람이 아닌 저로서는 한 가지에 집중하고 또 그 집중한 것을 잘 기술적으로 활용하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나름대로 성공한 사업을 할 수 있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지금도 어, 사업을 새롭게 어, 벤처를 구상을 해서 이렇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만, 뭐 역시 어, 이런 기술을 활용하고 이런 기술에 근거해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판단할 때 어, 세일즈를 하시는 분들 혹은 뭔가를 팔아야 되는 분들은 어, 새로운 기술이 필요하고 그 기술에 의해서 좀 더 나은 효율적인 실적과 생산성 있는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뭐 필요한 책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뭐 주제넘게 잘난 척 했는데 용서해 주시고, 가능하시면 어, 이 책을 읽으시고 어, 같이 토의를 하고 싶다는 분이 계시면 몇 분 모아서 이렇게 시간을 만들면 제가 직접 나서서 어, 이 세일즈 테크닉에 관련된 토의도 제가 한번 해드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끝으로 어, 감사한 말씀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가 아, 늘어나는 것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 지금까지 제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고 봐주시는 분들이 일 년 동안 저를 잊지 않고 또 저를 기억하고 계시는 몇몇 분이 계신 걸 생각해 보면 또 지치지 않고 이렇게 방송을 해야 된다는 이런 것들을 또 제가 의무감으로 가지게 되고, 또 이런 것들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고 세상을 건강하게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겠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위안을 삼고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봄철에 좋은 시간 많이 가지시고 행복한 어, 시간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